여기 웨이팅 첫 번째세요. 잠시만요. 자리 치우고 바로 안내해드릴게요. 여기 목살 한번 드셔보세요. 익은 거는 잘 모르시는 경우가 있어서 한 분 한 분 이렇게 접시에 올려드리고 있어요.
평소에 원래 닭 특수 부위를 좀 즐겨 드시는 편이에요?
아니요, 닭 원래 안 먹었었는데 여기서 처음 먹어보고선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음, 맛있습니다.
많이 드세요? <laughs> 직접 구워주고 하면은 손님들이 팁도 많이 주세요?
팁 많이 주시죠. 저희 직원분들도 많이 받고 심지어 저는 사장인 줄도 모르고 막 주세요. 좀 쏠쏠해요. <laughs>
업종 변경하는데 얼마 정도 들어가신 거예요?
인테리어랑 이런 것도 다 저렴하게 해서 한 이천 정도 들었어요.
이 영상 보고 만약에 사람들이 많이 연락 오면 어떡해요?
그럼 저야 감사하죠.
그만큼 못 주무시잖아요.
저 그냥 밤새겠습니다. <laughs> 매일. <laughs> 맛있다고 해주시고 또 와주시고 또 와주신다고 말씀만으로도 그런 얘기만 들어도 뿌듯해요.
진짜 긍정적이시네요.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 청주에서 닭구이 전문점을 운영하고 있는 나연이입니다. 서른한 살이에요.
그럼 혹시 가게를 창업하기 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어요?
요거 닭구이집 하기 전에는 요 자리에서 한 사 년 넘게 막창집을 하고 있었고, 그러는 와중에도 뭐 풍선가게도 하고 그 전에는 부동산 중개업도 했었습니다.
사장님 엔잡러세요? <laughs>
<laughs> 저 기본 쓰리잡 운영하고 있고 더 이상 할 자신도 있습니다.
아, 진짜요?
네.
아까 말씀하신 풍선 회사는 어떤 걸 하시는 거예요?
뭐 풍선에 용돈을 연결해서 용돈 이벤트를 하거나 아니면 뭐 입학식, 졸업식, 행사장식까지도 나가고 있어요. 그냥 소소한 풍선 가게예요.
이걸 하면서 같이 하실 수가 있으세요?
힘들지만 그래도 손님 오시는 거 보고 또 풍선 가져가서 또 만족했다고 뭐 후기 같은 거 보내주시고 하면 그냥 힘든 게 다 없어져요. 오히려 일할 때 더 즐거워요.
몸이 한계로 부족하신 거 아니에요?
네, 한 두세 개 있었으면 좋겠어요.
아까 업종 변경하셨다고 하셨는데 비용 같은 건 많이 들어갔나요?
전 매장에서 많이 달라진 게 없어요. 인테리어 부분을 많이 최소화하고 뭐 주방 설비 부분도 많이 최소화해서 되게 소자본으로 <laughs> 바꿀 수 있었어요.
원래 출근을 이 시간에 하세요?
보통 한 두세 시쯤 출근을 해야 되는데 오늘은 풍선 예약이 있어서 지금 출근하게 됐어요. 한 다섯 시.
아, 바쁘시네요. <laughs>
<laughs> 네, 다 받아야죠.
아, 이제 그럼 어떤 업무 보시는 거예요?
저는 주로 주방을 제가 맡아요.
주문이 새로 들어온 거예요?
네, 스페셜로 들어왔어요.
다섯 시부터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그래서 손님들이 좀 들어오네요.
네. 네, 정말 감사하게도 조금 일찍부터 다들 와주시더라고요.
음, 이게 스페셜 메뉴에 나가는 특수 부위예요?
네, 여기 요거를 드시면 뭐 닭사이살, 날개살, 목살, 염통, 근위까지 다 드실 수 있어요.
음,
어서 오세요.
재료는 언제 받아오세요?
닭은 아무래도 신선도가 가장 중요하잖아요. 당일이나 전날에는 받아오고 있어요.
음, 그럼 재료 손질은 언제쯤 하세요?
재료 손질도 뭐 오픈하기 전에 시간이 있으면 하고, 그래도 신선도 때문에 장사하면서 제가 틈틈이 계속 하고 있어요.
스페셜 메뉴가 나가면 막국수는 같이 나오는 거예요?
네, 거의 서비스 느낌으로 저 모듬 한 판을 드시면 막국수까지 이렇게 세트로 판매하고 있어요. 여기 이 번 막국수야!
업종 변경하는데 기간은 얼마나 걸렸어요?
이 주에서 삼 주 안 되게 걸렸어요. 아. 왜냐면 길어지면 다 월세기 때문에.
월세를 메꾸기 위해서 풍선도 열심히 <laughs> 하시고.
네. <laughs> 맞아요. 그때 풍선 엄청 팔았어요. <laughs> 모듬이요. 네. 스페셜 모듬으로 하나요? 네.
지금 오픈한 지 한 시간도 안 되는데 벌써 사람이 저만큼 찬 거예요? <laughs>
네. 웨이팅 있어요, 웨이팅.
너무 바빠가지고 <laughs> 질문을 못 드리겠어요.
한가할 때 받아야죠, 질문을.
이렇게 직접 다 구워주세요?
네, 저희는 다 직접 구워드려서 손님들이 되게 편하게 드실 수 있어요.
메뉴 드실 때 술도 한 잔씩 드시나요?
그럼요, 거의 술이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있어요. 네, 칠 번, 오 번이요. 잠시만요, 막국수 드릴게요.
술 매출도 꽤 있겠네요.
네, 저희 술 잘 나갈 때는 하루에 막 백팔십 병씩도 나가요.
몇 병이요?
백팔십 병.
백팔십 병이 나가요, 하루에?
네. 거의 술안주로 많이들 드시더라고요.
음. 확실히 이렇게 직접 구워주면은 손님들이 굽는 것보다 잘 굽겠네요.
아, 그럼요. 손님분들이 구우면 태워서 못 드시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. 여기 목살 한번 드셔보세요. 익은 거는 잘 모르시는 경우가 있어서 한 분 한 분 이렇게 접시에 올려드리고 있어요. 조금 이따 안내해드릴게요.
벌써 웨이팅 생긴 거예요?
네, 그러게요. 벌써 웨이팅이 있네요.
장사가 잘 되시네요. <laughs>
네, 장사 잘 돼야죠. <laughs> 어서 오세요. 잠시만요. 막국수 드릴게요.
사장님, 저렇게 웨이팅 생기면 기분이 어떠세요?
네. 기분 좋죠. 저거만큼 기분 좋은 일이 어딨겠어요.
근데 그만큼 힘들잖아요.
아, 힘들어도 장사가 안 돼서 힘든 것보단 훨씬 행복합니다. 여기 웨이팅 첫 번째세요. 두 분 잠시만요. 자리 치우고 바로 안내해드릴게요.
사장님, 웨이팅이 몇 팀이 있는 거예요?
네. 지금 모르겠네요. 한 다여섯 팀 되는 것 같은데요. 네, 그거는 다 드셔도 돼요.
간장이나 숯불 같은 경우는 좀 타기 쉽지 않아요?
어, 그래서 저희가 매일 와서 초벌을 다 해놔요. 그래서 여기서는 조금 따뜻하게 데펴서 바로 드실 수 있게 준비를 해드려서 뭐 양념이 많다고 타거나 그러지는 않아요.
굉장히 맛있게 드시던데 먹을만 하세요?
네, 진짜 맛있습니다. 닭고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여긴 꺼주니까 되게 편한 것 같아요.
그럼 어떤 부위를 가장 좋아하세요?
저는 닭 목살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
여기 자주 오세요?
여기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여기 지금 세 번째 오고 있어요.
벌써요?
네, <laughs> 친구들이랑 먹어봤다가 너무 맛있어갖고 저희 부모님 데리고서 한번 와봤어요.
평소에 원래 닭 특수 부위를 좀 즐겨 드시는 편이에요?
아니요, 닭 원래 안 먹었었는데 여기서 처음 먹어보고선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음, 맛있습니다.
많이 드세요?
잠시만요. 자리 치우고 바로 안내해드릴게요.
불 올려드릴게요. 뜨거워요. 요거 냉장고에 보관해드릴까요? 이따 말씀해주시면 꺼내드릴게요.
사장님, 그건 뭐예요?
요거 손님 케이크인데 불 옆에 있으면 녹잖아요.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냉장고에 보관해드리고 있어요. 요거는 닭 사이살이라고 닭 다리살이고요. 여기는 닭 목살, 염통, 근위, 봉, 날개. 요건 순살 양념이에요. 목살부터 올려드릴게요.
업종 변경하는데 얼마 정도 들어가신 거예요?
인테리어랑 이런 것도 다 저렴하게 해서 한 이천 정도 들었어요.
네. 그럼 여기는 객단가가 얼마 정도 돼요?
스페셜 모듬이 사만 구천 원이에요. 그거에 소주 하나, 맥주 하나만 곁들여도 보통 한 오만 원에서 칠만 원 정도 나오고 있어요.
음,
맛있게 드셨어요? 영수증 드릴까요? 네.
매장 운영하면서 뭐 요즘은 어려움 같은 건 없으세요?
잠 못 자는 거 빼고는 저는 다 긍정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어렵다고 생각하지 않아요.
근데 세네 시간씩 주무시면서 어떻게 하세요, 진짜?
그냥 버티고 있습니다.
그럼 차라리 풍선 일을 좀 쉬는 건 안 돼요?
아, 제가 처음 오픈했을 때는 조금 고객님들한테 양해를 구하고 조금 예약도 안 받고 했는데 그럼 너무 속상해 하시더라고요. 오히려 고객분들이.
아, 그래요?
네, 받아주면 안 되냐, 하나만 해주면 안 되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.
아, 이미 단골분들이 많이 계신가 봐요.
네, 그래서 그냥 오히려 더 뿌듯하게 생각하고 한 분이라도 더 만족시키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
이 영상 보고 만약에 사람들이 많이 연락 오면 어떡해요?
그럼 저야 감사하죠.
그만큼 못 주무시잖아요.
저 그냥 밤새겠습니다. <laughs> 매일. <laughs> 네.
진짜 긍정적이시네요.
<laughs>
원래 평소에도 가장 바쁜 시간이 언제예요?
보통 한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가장 바쁘고 저희는 영업시간이 길어서 한 열한 시, 열두 시에도 한 번씩 꽉 차고 그래요.
직접 구워주고 하면은 손님들이 팁도 많이 주세요?
팁 많이 주시죠. 저희 직원분들도 많이 받고 심지어 저는 사장인 줄도 모르고 막 주세요.
아, 그래요?
네.
그럼 팁 받으면 거절 안 하세요?
아니요, 거절하죠. 거절하는데 막 앞치마에 넣어주시고 이런 거는 감사히 받고 있습니다.
하나의 부업이네요, 그것도.
네, 좀 쏠쏠해요. <laughs> 아, 네, 여기 뚝방닭구인데요. 아, 네네, 잠시만요. 여기 자리 치우고 바로 안내해드릴게요.
바로 앞에 계신데 전화하신 거예요?
그러니까요, 저 착각했네요. <laughs>
사장님, 제가 보니까 주방 안에는 숯이 없던데 숯은 어디서 만들어요?
숯은 여기 숯방을 따로 조그맣게 만들었어요. 저희 아버지가 만들어주신 거예요.
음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아, 아까부터 일 되게 열심히 하시던데 일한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?
네. 지금 사장님이랑 같이 일한 지는 거의 한 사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
혹시 실례가 안 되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스물네 살이요. 스무 살 끝날 때쯤부터 시작해가지고 거의 스물한 살 일월부터 쭉 같이 하다가 군대도 갔다 오고 다시 돌아왔어요.
계속 일을 하실 생각이에요?
이 시즌엔 여기서 계속 일하고 봄 같은 경우에는 아버지 일도 같이 병행하면서 하고 있어가지고 사장님이랑 저랑 스타일이 워낙 비슷하고 성격도 똑같아가지고 힘들고 그런 건 없는데 단지 힘든 거는 학교까지 병행해야 된다는 게 너무 좀 힘든 점?
음, 회사를 들어갈 생각은 없는 거예요?
네, 제가 회사도 다녀봤었는데 전 누가 이렇게 지시 내려서 이렇게 똑같은 기계처럼 하는 일보다는 제가 새로운 걸 찾아내서 하는 일이 더 능률이 많이 오르는 것 같아서 창업을 하고 싶은 마음이 훨씬 더 큰 것 같아요.
이렇게 숯을 미리 채워놓는 게 나중에 손님이 몰리니까.
네, 몰렸을 경우에 숯이 없게 되면 한 명의 인원이 빠지게 되면 오히려 다른 사람들이 더 힘들잖아요. 그래서 시간 나는 사람이 빨리빨리 채우고 홀에서 도와줄 수 있는 거, 주방에서 도와줄 수 있는 거 하기 위해서요.
이팔사사 번이시죠? 저기로 안내해드릴게요. 여기 두 분이요.
지금까지 장사하면서 가장 뿌듯한 순간이 언제세요?
네. 맛있다고 해주시고 또 와주시고 또 와주신다고 말씀만으로도 그런 얘기만 들어도 뿌듯해요. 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
그러면 여기는 매장이 몇 평이에요?
저희 지금 이십오 평이요.
보증금이랑 월세가 어떻게 돼요?
자리가 좋아서 보증금 오천에 월세 삼백오십 내고 있습니다.
음, 매장은 총 직원이 몇 명이에요?
주방이랑 매장 다 해서 한 여섯, 일곱 명 정도 있어요.
아, 그래요? 그럼 혹시 여기는 인테리어 비용 같은 게 좀 들어갔어요?
인테리어요? 처음 인테리어에서 많이 바꾼 게 없어요. 지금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주방도 그대로고 홀도 조금씩만 바꾼 거라 진짜 많이 안 들이고 음. 잘 했어요.
막국수 하나 나가는데 굉장히 빨리 나가네요.
네, 그리고 저는 재료를 아끼지 않아요. 하나라도 아쉽게 먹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커서 하나라도 안 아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
음,
막국수요.
네. 맛있는 냄새가 나네요.
이거 엄청 맛있어요. 한번 드셔보세요. 네. <laughs> 모듬이요. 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이제 웨이팅은 다 잡았어요. 아야.
손님이 한 타임 좀 빠졌네요.
네, 이제 조금 한번 빠졌다가 또 이따 찰 거예요.
이따가 일곱 시 삼십 분에 열두 명 예약 있다면서요.
네, 맞아요. 그래서 단체 자리도 <laughs> 비워줘야 되고 이제 더 바빠요. 설거지도 해야 돼서.
오늘 인터뷰 해보시니까 어떠셨어요?
재밌었어요. 처음에 엄청 걱정 많이 했었는데 또 저의 일상을 이렇게 담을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너무 재밌었습니다.
나중에 영상 올라가면 더 재밌으실 거예요. <laughs>
아, 그래요? 저 악플 달리는 거 아니겠죠? <laughs>
창업을 처음 시작하려고 하는 분들도 계신데 그런 분들한테 좀 해주실 조언 같은 게 있나요?
이게 장사라는 게 내가 하는 만큼 돌아오기도 하지만 정말 내가 열두 시간, 열세 시간 일한다고 그만큼이 아, 또 안 돌아올 때가 정말 많아요. 가끔은 일하는 알바 친구들보다 못 벌 때도 있고 그런 걸 다 감수하고 인내하고 영혼을 갈아 넣으실 자신이 있다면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런 걸 못 하시겠다 하시면 전 추천하지 않습니다.
창업에 대해서 내가 좀 느낀 점이나 조금 시청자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나요?
코로나라는 변수를 만났잖아요. 그때 버티는 게 가장 힘들었어요. 다 버틸 준비가 되어 있고 <laughs> 힘이 있어야 살아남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사장님은 그 풍선이라는 부업이 있어서 좀 버틸 수 있었나 봐요.
네, 그쵸. 제가 나갈 돈도 있고 제 생활비가 있잖아요. 가게 유지비도 있지만 그런 거를 아무래도 투잡, 쓰리잡 뛰면서 거기서 많이 메꾸고 이렇게 굴릴 수가 있었어요.
네. 그럼 그 풍선은 수익이 어느 정도 나요?
제가 얼마나 하느냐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직장인 월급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와, 그래요?
<laughs> 네.
그 부업이 아닌데? 투잡인데 그 정도면?
그쵸, 투잡이에요. <laughs>
이번 영상을 통해서 좀 힘들 때 응원해준 가족에게 한마디 하실 말씀 있나요?
아, 정말 너무 할 말이 많은데 정말 많이 도와줬어요. 코로나로 힘들 때도 힘이 많이 되어줬고 정말 항상 감사하다고 말해주고 싶어요.
매장을 방문해주시는 손님분들에게 한마디 하실 말씀 있나요?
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그래도 와서 항상 만족했다, 맛있게 드-, 먹었다 이런 얘기 들을 때마다 저의 힘이 되고요. 항상 감사하다는 말씀밖에는 드릴 말씀이 없어요.
뚝방닭구이 화이팅!
화이팅!
일상속으로 화이팅!
화이팅!